자, 사월 학력평가 물리원 문제 팔 번을 같이 보겠습니다. 관찰자 A에 대해서 피큐가 정지해 있고 관찰자 B가 탄 우주선이 영 점 팔 씨로 오른쪽으로 운동하고 있습니다. 자, A의 관성계에서 피큐에서 동시에 발생한 빛이 검출기에 동시에 도달한다. 그럼 A가 봤을 때 피큐 사이의 거리는 같겠죠. 자, 이 문제의 핵심은 여기에 있습니다. 동시에 도달한다. A의 입장에서. 자, 옳은 것만을 골라봐라. 자, 하나하나 천천히 보도록 합시다. 자, 기역. 어, B의 관성계에서 어, P에서 발생한 빛의 속력은 C보다 작다. 자, 관성 기준계 A, B 상관없이 강속 C는 어, 같은 값으로 측정이 됩니다. 강속 불변의 법칙이죠. 그래서 기역은 틀렸습니다. 자, Q와 검출기 사이의 거리는 A의 관성계에서와 B의 관성계에서가 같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음, 지금 B가 어떻게 움직이고 있냐면 이렇게 오른쪽으로 움직이고 있죠. 어, 그러면 Q하고 검출기는 이런 식으로 어, 세로로 이렇게 서 있습니다. 자, 어, B가 움직이는 X방향의 운동 방향에 대해서 큐피의 검출기의 거리는 수직이죠. 수직일 때는 길이 수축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어, A가 보나 B가 보나 어, 수직 Q에서 검출기까지의 수직 거리는 똑같겠죠. 그래서 니은은 맞는 말이 됩니다. 자, 디귿 봅시다. 자, B의 관성계에서 피큐 사이에서 빛이 동시에 발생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문제에서 어, 두 관찰자에 대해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A 같은 경우는 이렇게 빛이 Q에서 그리고 P에서 똑같은 거리까지 와서 동시에 검출되게 되겠죠. 그죠? 근데 이 현상을 어, B가 어, 바라보게 된 모습을 살펴보면 여기가 Q가 있고 어, 여기가 처음에 P가 있었죠. 그죠? 근데 이, 이 검출기에서 B 입장에서 보면 요 전체 계가 좀 그림을 좀 못 그렸네요. 자, 그림의 계가 어, 요렇게 움직이게 되겠죠. 그래서 어, 검출기의 위치가 검출기 위치가 요렇게 이동하게 됩니다. 따라서 피큐에서 어, 각각 발생한 빛은 요런 경로, 이런 경로를 따라서 이동하게 됩니다. 자, 근데 음, 문제에서 보면 어, 저, 자, 이걸 한번 써봅시다. 특수상대론에서 음, 같은 장소에서 같은 시각에 발생한 사건은 두 관찰자에게 동시에 관측된다. 자, 우리가 배우는 특수상대론은 이러한 가정을 깔고 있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는 것은 어, 이 문제에서 어, 검출기에 도달한 사건, 그러니까 하나 표시해 봅시다. 같은 위치죠. 같은 위치에 예, 도달한, 동시에 도달한 사건은 A나 B나 어, 동시에 관측하게 됩니다. 그러면 A의 입장에서는 빛이, 빛이 여기에 동시에 도달하니까 이렇게 온 거리나 이렇게 온 거리나 같기 때문에 여기서 동시에 출발한 빛으로 할 수 있죠. 근데 B의 입장에서는 요 빛이 동시에 도달한 사건은 같습니다. 그러니까 A가 측정한 시각과 B가 측정한 시각이 같죠. 근데 예, P에서 빛이 이렇게 오는 거리하고 Q에서 이렇게 오는 거리하고 비교해 보면 P에서 Q로 오는 거리가 더 짧음을 알 수 있죠. 그럼 여기에 동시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렇죠. Q에서 먼저 빛을 쏘아야 합니다. 즉 Q에서 먼저 빛을 쏘고 나중에 P를, P에서 빛을 쏘아야 여기에 동시에 도달하게 되는 거죠. 따라서 어, 이 보기를 읽어보면 B의 기준계, B의 간선계에서 피큐에서 빛이 동시에 발생한다? 아니죠. 이거 어떻게 바꿔야 되겠습니까? 이걸 제대로 하려면 Q에서 먼저 발생한다. 이렇게 말해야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입니다. 이상입니다.